5월에 바캉스 떠납니다. 프랑스 중남부에 가기로 했어요. 너무너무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고 또 제가 프랑스 중남부는 사실 많이 안 와봐서 더 오고 싶었거든요. 역시 바베큐 빠질 수 없고요. 숙소가 너무 자연 속에 아름답게 있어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격도 되게 착했고요. 드디어 몽티낙 시내 로카마두르로 가는 길입니다. 로카마두르는 사실 세계 테마 기행에도 나온 곳인데요. 거기에 두 가지 관전 포인트가 있는데 검은 성모 마리아와 그리고 롤랑의 칼을 보러 갑니다. 사실 싱케테레처럼 이렇게 벽에 건물이 있고 또 오래된 그런 성벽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있는 건 사실 많이 봤거든요. 근데 뭔가 더 중세시대의 그런 역사가 묻어나는 곳은 사실 많이 안 가봐서 좀 기대되는 마음으로 갔어요. 사실 유럽에 태풍이 온다고 해서 전혀 날씨를 기대하지 않고 갔는데 진짜 신기하게도 가는 길 그리고 관람하는 동안 진짜로 비가 하나도 안 왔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또 참 감사했습니다. 화장실에 가려고 일행이랑 차를 세우고 화장실에 들렸다가 뜻하지도 않은 viewpoint를 발견했어요. 사실 이곳을 일부러 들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저희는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들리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되게 감격스러웠어요. 여기는 로카마두르. 로카마두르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본 풍경인데요. 사실 카메라로 잘 담지 못했어요. 어쨌든 순례자의 계단을 올라가서 롤랑의 칼을 보았습니다. 근데 롤랑의 칼 처음에 진짜 찾기 어렵더라고요. 검은 성모 마리아. 그리고 밖으로 나오면 보이는 풍경. 롤랑의 칼은 정말 한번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찾아보세요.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보이는 view. 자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너무 맑고 사람도 별로 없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로카마두르를 다 보고 내려올 때쯤에 비가 조금씩 내려서 바로 숙소로 향하려고 차를 돌렸습니다. 굳이 여행을 하는데 하루에 몇 개씩 보는 것도 피곤하고 그리고 그렇게 마음 급하게 보는 것도 이젠 여행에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마음 편히 보고 싶은 것 보고 먹고 싶은 것 먹는 여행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성향상 많이 달라졌는데 원래 스파르타식으로 막 돌거든요.
그때는 그때도 그게 좋았지만 지금은 또 마음 편히 그냥 보고 싶은 거 보고 그리고 쉬고 싶을 때 쉬는 그런 여행이 좋아졌어요. 여유로운 여행이 좋아졌다고나 해야 되나? 그리고 예쁜 것들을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자연을 또 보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와인도 먹고 김치전도 먹고 LA 갈비도 구워 먹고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는 정말 꿀이었습니다. 때마침 노을이 지는 곳에서 또 바베큐를 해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날씨는 정말 기대를 안 하고 갔는데 노을까지 볼 수 있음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진짜 실제로는 더 예뻤어요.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던 라로크 가제악. 이곳은 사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실 그렇게까지 유명한 곳도 아니고 사람들이 그렇게 들리는 곳도 아닌데 저는 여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여기는 동굴에 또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살았다고도 해요. 참 신기하죠. 더 신기한 건 정말 날씨가 정말 죽여줬습니다. 진짜 너무 날씨가 좋았어요. 진짜 해도 나고 그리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았습니다. 여기는 열대 야자수도 있고 바나나 나무도 있더라고요. 참 신기한 컨셉이었어요. 자연 플러스 뭔가 동굴도 있고. 근데 아직 confinement이 풀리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동굴은 못 들어갔었어요. 그래도 카약도 탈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샌드위치 가게도 엄폭대로 또 테이크아웃으로 들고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때마침 또 시장이 열었어요. 그래서 시장도 들어가 봤는데 호두기름이 유명하대서 호두기름도 좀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또 특산물들을 사람들이 들고 나와서 팔더라고요. 저는 이미 로카마두르 가기 전에 호두기름을 샀기 때문에 제 체크리스트는 완성. 그래도 이렇게 로컬 시장을 볼 수 있는 것도 참 재미있는 일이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샌드위치 가게를 갔는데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거의 1시간 기다린 것 같아요. 근데 정겨운 주인분과 그리고 사람들이 인내심을 갖고 또 웃는 모습으로 기다리는 게 정말 이게 여행의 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날씨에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샌드위치도 너무 맛있고 빵도 너무 맛있었어요. 거기서 파는 피자도 먹어볼 걸 하는 후회도 되는데 그래도 정말 정말 기분도 좋고 맛있고 뭔가 마음도 편하고 즐겁고 그랬습니다. 카약을 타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저도 다음에 오면 꼭 카약을 타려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차를 돌렸습니다. 생시르크 라포피라는 곳인데 그곳은 정말로 정말로 그냥 다른 시대의 다른 어떤 세상 같았어요. 너무너무 예뻤고 특히 절경이 viewpoint가 정말 최고인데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 들어가자마자 저 높은 곳에 사람들이 올라가 있길래 아, 저까지 또 올라가야 하나 했는데 올라가는 길도 힘들지 않고 올라갔더니 정말로 멋진 풍경이 펼쳐져서 진짜 너무 예뻤어요. 위에서 밑으로 바라보는 강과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바라보는 마을이 진짜 너무 예쁘고 산속에 둘러싸인 이곳에 왠지 영화를 찍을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정말 뭔가 이름도 라뽀삐라는 이름인데 정말 예쁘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사람들이 여행을 와서 그런지 다 얼굴이 너무나 좋고 항상 웃음 띠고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날씨도 비 온다고 했는데 또 날씨가 좋아가지고 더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행 포인트는 베르동 협곡인데요. 여기서 보니까 그 협곡의 그 절경과 절벽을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었어요. 너무 예뻤고 역사가 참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그리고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십자가. 여기 또한 어떤 한 기사가 와서 마을을 이루었다고 하는데 참 신기했어요. 그 역사로 이루어진 이 마을들이 아직도 잘 보존되고 있다는 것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옆에 슈망드 알라슈라는 곳이 있는데 약간 동굴도 아닌 것이 절벽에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근데 날씨가 좋아서 구름이 강에 비치는데 진짜 그림인 줄 알았습니다. 여기는 한 번쯤 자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역사적인 어떤 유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그냥 말없이 걸어도 너무 좋은 곳. 마지막으로 양고기로 파티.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해요.